제가 진두지휘 해야 될 것 같아요. 복 많이 받으세요. 야, 박수 안 쳐? 복 많이 받으세요.
정현이 형한테 하려고. 정현이한테 한 50만 정도 타야겠다.
아니, XM.
XM.
언제 들어가셨어요?
준이야 여기 너무 아, 굿당 저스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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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진짜 막.
아, 들어오는데 아니 와 줄이 그냥 사람이 쫙 서 있던데.
맞아. 나 그 경기장 들어가는 줄인 줄 알고.
아, 너무 많던데 사람이.
네, 동원이 형이 내내 덩크 콘테스트 나간다.
내년에?
형이 나가야지.
아, 또 물려주는 거야 자리?
어. 알겠어. 아이, 저는 동원이 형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저 열심히 연습해서 한번.
근데 확실히 저보다는 좀 간지가 나는 아니, 이 형이 한 발로 뛰어가지고.
아닌 것 같은데. 아, 그 정도 아니에요.
맞아요.
그거 아니야.
이따 뵐게요.
네.
이 줄넘기 선수도 오늘 같이 팬분들한테 떡국을 하나 도와줄 거지? 하나 자기소개해봐. 자기소개해봐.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이름이 없어요. 한번 영어로 영어로. Hello.
떡국 나눠주러요. 생각보다 많이 줄 서 있으시더라고요. 다 애들 보러.
마시멜로 닮지 않았어? <laughs> 마시멜로 알아?
그 걔 그 터키 아니에요?
맞아. 이거 먹는 건가? 마시멜로.
마시마로, 마시마로.
마시마로. 마시마로입니다.
스테이 시켜 제. 복 많이 받으세요.
집중해.
복 많이 받으세요.
오, 오케이, 오케이. What that mean? Go, what that mean?
I think it's a holiday thing.
복 많이 받으세요.
Morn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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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uys.
For the juice, where do we get the juice from, bro?
복 많이 받아주세요.
No, bro. 받으세요, bro.
어?
받으세요.
나오시는데.
복 많이 받으주세요. See you on the gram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빨리 해. 빨리. 제가 진두지휘 해야 될 것 같아요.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약간 수능 느낌인데.
야, 와서 안 쳐. 복 많이 받으세요.
약간 수능 느낌인데요.
수능 잘 보세요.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거 같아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고맙습니다.
뒤에 좀
예, 안녕하세요. 사실상 나 말고 이거 일하고 있는 사람 누구야? 알겠습니다. 다음 분. 알겠습니다.
네, 받으시면 돼요. 받으시면 돼요. 누구 팬분이십니까? 부탕이요? 네. 저스틴 저 앞에 가시면 돼요. 받으시고.
복 많이, 복 많이, 이렇게 복 많이, 그렇지.
복 많이.
안녕하세요.
많이 받으세요.
복 많이 받으세요. 제가 제일 먼저 합니다. 인사를 어디로?
앞에서 이렇게
아, 조용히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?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럼 전 테이핑하러.
양이 점점 많아지네.
테이핑하러. 여기까지. 복 많이 받아. 아, 진짜 더 있고 싶다 진짜. 근데 테이핑하러 가야 돼서 너무 아쉽네.
저도요.
복 많이 받으세요.
사실 여기 한 2시간 동안 있고 싶은데.
자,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.
나는
형 자리 제가 맡을게요.
감독님 오실 거예요.
감독님 하나씩.
있어. 새해 복 많이 받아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배꼽손 인사드리고. 인사드리고 인사하고 드리는 거야. 인사하고 드리고.
어유 잘한다.
많이 받으세요.
힘들어요, 피디님. 바꿔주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설날을 맞이해서 팬분들한테 이렇게 떡국 나눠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. 이런 거 처음인데 재밌네요. 아, 떡국이 좀 더 있었으면 더 했을 건데.
지금 얼마까지? 그래도 5만 원은 줘야죠. 그래도 5만 원은 줘야죠. 그럼 10만 원 줘야겠네요. <laughs> 저 어릴 때는 안 그랬는데.
아, 저 10,000원이라도 감사하죠.
세배 형이 고기 사줄게 바로.
저는 10만 원까지 줄 수 있어요.
너무 너무 애긴데 우리 이한이. 이한이 통장으로 가야죠.
통장으로.
예, 이한이 통장 있어가지고 이한이 통장으로 가야죠.
이한이가 이따 세배하면 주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이한이 예, 올 거예요.
아쉽지만 이한이랑 이따 인사 안 하는 걸로.
세뱃돈이요? 5만 원.
지금 한번 주실 수 있어요? 제 세배는 공짜기 때문에 저는 언제든 형들한테 할 생각, 제 정현이 형한테 하려고. 정현이한테 50만 원 정도 타야겠다. 정현이한테 물어봐 주세요.
네, 5만 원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
수욱이 형은 뭐 5만 원 말고도 다른 걸로 이제 저를 많이 챙겨주시기 때문에 아, 저 50만 원 주죠. 수욱이 형. 수욱이 형이 동생이었다. 하지만 이게 동생한테 <laughs> 이 7살 차이라는 이 벽을 허물 수가 없네.
저 도망가죠. 아직 세배를 받은 나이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21살이면 형 사촌 동생한테, 친척 동생한테 안 돼요? 아니, 세배하면?
아, 세배하면 주겠지. 근데 내가 명절 때 집을 안 가잖아. 너 명절 때 간 적 있어? 없어. 그러니까 저 농구 시작하고 나서 명절 때 집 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중학교 졸업한 이후로 세뱃돈을 받은 적도 없고 사촌 동생 조카들한테 세배를 받은 적도 없고.
제 나이는 똑같은 거죠?
내가 초등학교 2학년이야.
아, 그러면 뭐 10,000원짜리 한 장 지어주죠.
시대가 어느 시대야.
<laughs> 형이 10대인데 10,000원? 아, 10,000원 정도인가? 3만 원? 3만 원.
10만 원 줘야죠. 10만 원.
애들이 다 씀씀이가 좋네.
모르는 사람도 아니고. 10만 원 주지 않을까요? 초등학생. 걔네도 10만 원.
알바하고 이제 세상을 알아갈 나이.
게임 돈 쓰고 할 것 같은데. 해야죠. 20, 30만 원. 정현이 형이 저한테 한 20만 원은. 저희 감독님한테 50.
저는 10만 원씩 줬던 것 같은데 한 20만 원 주겠죠? 쟤네 고졸이니까 그러면 20만 원 받아야죠. 아니 10만 원 받아야죠. 욕심이죠, 욕심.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요. 그게 정상인데 주고 싶어도 안 주고 싶네. 원석이 근데 돈 잘 벌어서 <laughs> 세배를 하면 세배 안 하던데. 준이는 주면 20만 원 줄 의향이 있어. 복 많이 받아.
네, 감사합니다. 시작하면 되나요? 네, 하세요. 네, 2025년 을사년이 시작했습니다. 아, 뭐라더라? 아, 뭐라 했죠? 뭐라 했죠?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하시는 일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원하시는 꼭 목표 이루시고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원석이요? 원석이는 빅머니여가지고 그래도 뭐 최대 줄 수 있으면 뭐 신사임당 그걸 줘야겠죠. 한 장? 민석이는 두 장 줘야죠. 준이요? 준이는 덩크 우승했기 때문에 한 장 줘야죠.
저 먼저 얘기하면 됩니까?
나부터 얘기할래.
아, 형부터요?
산타 할아버지 플스 5 좀 주세요.
플스 5 얼마나 하죠?
몰라, 저 집에 없어.
이걸로 하는 게임을 좋아해가지고. 형님 이거 좋아하시나 봐요. 이거 플스 이거 아닙니까?
이것도 집에 없어.
누가 현민이 형이 산타 할아버지라면 사브리나를 한번.
오.
왜냐면 신발 사이즈가 같거든요. 이게 이 사이즈가. 그래서.
알았어. 현실 가능한 걸로 딱 말을 했네. 사줄 수 있죠.
저도요.
그리고 네가 사준다고 해도 내가 어차피 하지 못해.
감사합니다.
아, 승재가 요즘 너무 많이 까불어가지고.
제가요?
죽겠어요. 컨디션이 저하됩니다, 승재 때문에. 반박해봐.
반박이요? 형이 저가 오고 나서 또 웃는 날이 많았어요. 인정해야 돼, 인정해야 돼. 예? 아무거나 말해도 되는 거야. 저 건물이요.
건물 모형 있잖아요. 그거 사달라고.
레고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저는 현금이요.
저는 플스요. 아, 게임 좋아하는데 안 해봐가지고 좀 해보고 싶은 게 많아서.
야, 이거 와이프한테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제 마음대로는 안 될 것 같고.
이번에 첫 월급 받아가지고 한번.
제가 벼룩에 간을 빼먹으려고 했네요, 제가. 저 그냥 커피 한 잔이면 될 것 같아요.
커피 한 잔, 아, 커피 한 잔.
네, 커피 한 잔이면 될 것 같아요.
먹고 싶은 선물 있어? 플스. <laughs> BMW i7. i7. 아니 XM.
XM. <laughs> 다이캐스트도 많이 잘 나오니까 요즘.
<laughs> 게임 좋아해?
해보고 싶었어요.
플스 한 번도 안 해봤어?
한 두세 번밖에 안 해봤어요.
네, 게임도 못할 것 같아.
네, 게임 못해요.
<laughs> 아, 저는 옛날에 NBA 2K 이런 거 많이 했죠. 뭐 피파 뭐 이런 거. 저는 스포츠 게임만 해서 그냥 중간 정도는 하는 것 같은데. 원석이는 원래 그런 거에 뭐 그런 게 없어서 뭐 애들한테 들어보니까 게임 같은 거 해도 잘 못하는 편에 속하더라고. 그래서
아니요, 반박할 수가 없습니다.